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이티스타 티비 함께하는 이렇게 스타 광장이 아니라 스타 유즈맵 개인 랜덤, 아 개인 넓은 언덕 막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넓은 언덕 막기. 저그 랜덤, 테란 랜덤, 올 랜덤, 프로토스 랜덤. 우린 all 랜덤으로 가자. 뀨? 좆됐다. 상대가 뭔데? 상대 뭔지 안 나왔어. 상대 뭐죠? 상대, 자, 울트라로 울트라로 디펜스 하는 거지. 아, 그치. zealot으로 때려야 되고, zealot dark 이십 마리라고? 맞겠다. 아, 울트라로 몸빵하면은 충분히 가능해. 갑니다. 아, 야, 논다. 자, 언덕에서 둘러싸면 돼요. 학익진, 학익진. 자, 울트라로 둘러싸면서 컨트롤 한번 해주고. 자, 이거 막을 수 충분히 막습니다. 이거는. 아, 충분히 막았어. 기가 막혔지. 후! 뭐야? 아, 이거 어떻게 막아. 거지 같은 놈들아. 야, 아무도 못 깨는데? 아니, 개어렵잖아. 이거 어떻게 깨라고 만든 거야, 이거. 야, 아무도 못 깼어. 주황색님, 사이언스 한번 써봐요, 주황색님. 사이언스 쓰면 모르는데? 아, 아쉽네요. 화벳 삼십육, 탱크 열. 이게 프로토스가 난 좋아 보이는데. 나는 프로토스. 난 프로토스가 지금 좋아 보여. 이게, 아, 적으로 해도 만약 defiler가 나와도 빨벳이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시브럴. 아, 좋은 거 같은데? 리버 괜찮은데? 이게, 어, 탱크가 오네. 야, 야, 뭐하냐. zealot 어디가? 자, 최대한 땡겨서 살짝씩 뒤로 빼면서 하나씩 던지고. 좋았어. 마벳. 자, reaver, reaver, nice! 막았다, 막았다! 와! 이티 클라츠! 후후! 판단 지렸다. 와, 프로토스 하기 잘했어. 울트라 여섯, 히드라 오십. 이거는 테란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테란이에요. 이건 테란으로 가야 돼. 오테란, 간다. 와, 지렸다. 할만, 할만해, 할만해. 이건 언덕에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예, 언덕에 이렇게 자리 잡고, 탱크 시즈 모드, 파이어벳을 앞으로 일 번 부대, 그리고 이거를 삼 번 부대, 이 번, 그리고 사 번 부대 이렇게.
야, 뭐 쌍, 뭐야, 쌍방향 공격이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아이, 미친놈들, 이거. 아니, 아니, 얘네 왜 이래? 누구야, 저 사람은? 홍구 친구 등장했어. 홍구야, 친구 불러서 하지 말라니까 왜 저래? 아, 미치겠네. 아, 이거 홍구 때문에 못 깼잖아, 이 씨발. 아, 홍구야! 이 새끼가 인사해주니까, 이 씨. 아, 이분 부럽다. 아, 이분도 깼네. 아, 홍구, 씨발, 홍구 때문에 못 깼잖아, 이거. 원래 깬 건데. <laughs> 이분 존나 아슬아슬하게 못 깼네요. 아, 홍구의 타이밍 러시, 이거 아까부터 타이밍 러시 개잘 잡네. 아니, 존나 웃긴 게 딱 싸울 때만 해. 아니, 존나 중요한 순간에만 귓속말하고, 아, 다른 때 가만히 있다니, 갑자기 일꾼 뽑을 때만 이러면 몰라도 딱 이 새끼가 타이밍을 알아. 예, 기가 막힌 놈이네요. 벌처 십사. 이런 거는, 아, 프로토스로 가야 됩니다. 프로토스로. 아, 개망했네. 씨, 이거 답도 없다, 얘들아. 이거 언덕으로 끌어들여서, 끌어들여서 한 번에 잡아야겠다, 이거. 또 끌어들여서 한 번에 와장창 잡아내는 그런 전략으로 가봅시다. 야, 이거 너무 많잖아. 아니, 잠깐만. 장난 아니야? 야, 이걸 어떻게 막아? 씨, 존나 운이잖아. 아니, 이분 하이템플러라도 있지. 와, 이거 어떻게 막냐? 답도 없어요. 야, 테란 할걸. 와, 이분 잘 막네? 나만 개 못하는 거냐? 어. 라이프 하나네요. 저글링 사십오, 히드라 이십오. 저글링 사십오, 히드라 이십오. 이건 테란이다. 그렇지. 아, 메딕인 줄 알아. 메딕은 왜 없어? 어. 자, 삼 번, 사 번. 골리오닉. 야, 언덕에서 쳐 때리면은 할만해. 언덕에서 막으면 돼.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자, 파라 못 막고, 자, 보라색도 죽고, 파랑 끝났네. 예, 파랑 아웃이고. 자, 자, 이분도 빌리고. 보라색님 잘하네요. 에, 나 살았다. 아콘 삼십. 와, 아콘 삼십 어떻게 되나, 여러분들? 아콘 삼십. 프로토스. 보라님 뭐라는지 궁금하네. 프로토스로 가네. 나 보라님 따라해야지. 프로토스. 오케이. 아니야. 테란에다가 bionic 걸리면 답도 없어요, 얘들아. 아콘 삼십. 야, 이거 어떻게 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보라 괜히 따라했어. 야, 나 끝났냐? 아하, 슈발. 아, 보라 괜히 따라했어. 자, 이거 뭐죠? 뭐 대 뭐야? 자, 보라색 한번 봅시다. 보라색이 제일 잘하고, 이제 라이프가 남은 게 보라색 두 개고, 주황색이 하나 남았네요. 자, 아, 저글링과 dragoon. 이거는 맞겠다. 와, 진짜 잘 나왔다, 보라색은. 보라색 운이 좋네. 이거 운빨 게임이네. 아, 운빨 존만 게임. 자, 일단 쭉쭉 찍어. 이분도 잘 나왔네. 예, 리버가, 지-, 리버가 zealot이면은 뭐 저걸로 개놓고요. 예, 이분도 이제 고스트면은 충분히 언덕에서 데미지, 예, 딜링하면 이 맞겠네요. 예, 운빨 게임이네, 이거. 딱 보니까 이 실력이 없어. 어, 이거 운빨 게임이야, 얘들아. 락다운도 있어. 야, 이건 뭐, 어, 하늘이 도왔네, 보라색은 뭐, 어, 하늘이 도왔어. 골리앗 열여덟 개와 리버 네 개입니다. 자, 주황색 먼저 뽑았는데, 아, 이건 맞겠네요. 운 좋네, 이거. 어? 이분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자, 이 리버기 때문에 모르겠네요. 언덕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자, 골리앗이 만약 리버랑 같이 간다면, 어, 리버가 또 앞에 있어요. 저기 답도 없거든요. 마린 메딕으로. 자, 일단 dragoon 앞세우면서 가는데 마린들 뒤쪽으로 가는데 포지션 안 좋아요. 자, 리버, 리버 점사, dragoon reaver 점사. 어, 컨트롤 좋아. 컨트롤 좋아요. 자, 보라색, 어? 컨트롤 좋은데? 와, 와우. 컨트롤을 잘하네요, 이분은. 설마 이거를?
아, 이분은 막을 수 있었죠. 히드라 백 개. 와, 진짜 두 분 잘하네요. 진짜 시청자분들 중에 이렇게 인재가 있었다니. 원래 우리 시청자분들 맨날 일 초 컷 당하고 끝나거든. 마지막으로 내가 남고. 오늘은 좀 다르네. 이분 히드라 백 개인데 잘 걸렸고요. 이분 좀 애매하네요. 예, 음. 시즈 모드. 빠벳으로 몸만 대주면 돼. 예, 몸만 대주고 언덕 탱크기 때문에 히드라 백 개 정도는 녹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혹시 모르지 뭐. 앞에서 대주는 용도만 해주면 돼요. 빠벳은 이렇게. 그렇죠. 언덕 데미지 받고 대주는 용도. 와, 그러면서 탱크 컨트롤하고 있죠. 탱크 일부러 가운데 점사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네요. 그리고 이분은 리버가 있기 때문에 맞겠네요. 아, 주황 운 좋아. 잘 막네. 어, 잘 막네요. 저 보라색 굉장히 잘 막고 있습니다. 와, 현재 일 등 달리고 있는 보라색. 물음표. 보스인가 보다. 야, 십 라운드 보스다, 얘들아. 십 라운드 보스야. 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뭐 나올지 모르는데 지금 저그를, 저그를 했네요. 만약 공중유닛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자, 저그를 했는데 이게 공중유닛 나오면 또 답도 없거든요. 저그 특공대 나온다고? 아, 네, 공중은 없는데 울트라리스크네요. 근데 울트라가 보여. 아, 러커가 보입니다, 지금. 러커가 보여요. 아, 보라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보라? 자, 그러면 주황색. 야, 주황색은 기가 막히다, 이거. 와, 환상적이네, 환상적이야. 자, 저국 특공대 나왔습니다. 근데 보라색 못 막을 것 같은데, 보라색. 보라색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러커. 자, 이쪽에 좀 긁으면은 러커가 긁으면 모르겠는데, 러커가 울트라가, 울트라 다 녹였어야 되는데, 울트라가 살았어요. 와, 진짜 많다. 보라색은 아웃. 자, 그러면 주황색이랑 동점이 되겠네요. 주황색은 막았습니다. 추가 라이프가 지급됩니다. 아이씨, 뭐라, 잘하네. 육십 개. 아웃된 사람들은 라이프를 안 주네요. 예. 아콘 육십 개였냐, 방금? 방금 뭐였지, 얘들아? 자, 아, 이티키 백팔십오 센티미터님 안녕하세요. 고스트네요. 이거 맞겠다. 메카닉인데 이거 고스트가 싸울 수가 없지. 고스트가 이제 소형 유닛 같은 거, 이제 저글링 뭐 이런 거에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아, 이런 대형 유닛들, 기계 유닛들한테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스타크래프트 그 데미지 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뭐 막을 수 있겠네요. 네.
어? Lockdown! Lockdown! Lockdown을 모르죠! <laughs> Lockdown 몰라요! <laughs> Lockdown! 아, 보라색 lockdown 걸려요! 어, 근데 ghost 논다? 어? 어, ghost 놀아요. 아, 잠깐만, 이거 모르겠는데? 자, 이걸? 자, <laughs> 아니, 이거를, 이걸 보라색이? Ghost 한 마리가 때리고 있어. 야, 이걸 멍청하게 노네. 이태형 내일 시험 아홉 시라서 일곱 시에 일어나야 해요. 시험 기간 중에서 재밌게 열심히 방송해주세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이티님 이러시네. 이티 구독편인데 감사합니다. 네. 아, 시험 잘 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망했어. 네, 개인 넓은 언덕 막기라는 유즈맵입니다. 재밌네요. 아, 뭐야 이거. 보라색 망한 줄 알았는데 막았네요. 네, 우, 우, 저글링이 칠십 개와 울트라리스크. 자, 이번에는 보라색은 테란을 선택했고요. Mechanic. 그리고 주황색은 주황색은 네, 프로토스 유닛들을 선택을 했네요. 이 조합을 하는 것도 좀 애매할 수 있어. 그래서 한 종류만 뽑게 되는데, 자, 일단, 어, 울트라 오는데 지금 벌써 못 빠졌어요. 자, mine, 일단은 mine 심는데 mine이 얼마나 터지느냐의 관건인데, 자, 붙으면 답도 없거든요. 울트라리스크 밀고 들어옵니다. 울트라리스크! 자, 저글링과 밀고 들어오는데 탱크 siege ward 하는데 이거 답도 없을 것 같네요. 아, 아쉽게 못 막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어? 아, 또 놀아? 아니, 보라색 운 개좋아. 와, 뭐죠? 울트라가 어디 갔다 왔어? 어. 그리고, 초로, 아, 주황색을 무난하게 막는 각이었죠? 아, 블리즈를 입금했다고요? <laughs> 자, 주황색님은 점점 잘하고 있고, 보라색님은 운이 좋아. 어. 자, 과연, 이번엔 막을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콘 High Templar. 이게 High Templar가 Psionic Storm 얼마나 쓰는지에 따라서 이 승패가 갈리거든요. 아, Psionic Storm 써요! 쏩니다! Psionic Storm 써요! 자, 보라색 막고 있고요. <laughs> 주황색도 난리 났습니다, 이거! Psionic Storm 들어와요! 근데 아콘만 죽이면 돼, 아콘만. 어, 보라색 컨트롤 좋네요. 컨트롤 좋아, 컨트롤 좋아. 와, 컨트롤 좋고요. 중요한 거는 Psionic Storm으로 자기 아콘도 때렸다는 거죠. 아, 네. 좋았습니다. 네. 완벽했습니다. 어, 주제 잘하네요. 너무나도.
두루루루루. 달라 북어요. 네. 네, 북어. 어, psionic storm 피하는 보라색. 하지만 다 막고 있고요. 컨트롤하는 척하지만 다 막고 있죠. 자, 아, 네, 결국 막아냈습니다. 네, 십사 라운드. 아콘 네 개야. 골리앗 이십육 개. 이거 보라색님 위험한 것 같은데요. <laughs> 보, 보라색님 mechanic 생각하고 뽑은 것 같은데 mechanic 아니죠? 네, bionic입니다. 이거 보라색님 망했는데요? 아, 골리앗인데 이거 골리앗이 은근히 많이 잘 잡거든요. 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덕이라고 하더라도 과연, 자, 스팀팩 쓰고 잘 때리고 있어요. 근데 아콘 올라옵니다. 아콘. 아, 망했네요. 예, 보라색 망했습니다. 보, 보라색 드디어 망했고, 자, 중요한 거는 주황색이 컨트롤 어떻게 하느냐인데 뒤로 빼면서 컨트롤 할 수 있을까요? 보라색 망했고요. 자, 언덕에서, 언덕에서, 언덕 데미지, 언덕 데미지, 언덕 데미지. 하지만 연사력 빨라요. 양쪽 다 망할 것 같은데, 이거. 네, 다시 방송하고 있습니다. 방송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네. 아, 소름님 반갑습니다. 또 저를 기억해 주시는 분이 이렇게 있네요. 감사합니다. 아, 주황색님 이거 아쉽네요. 예, 주황색님이 좀 괜찮게 걸렸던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저글링 육십 개, 뮤탈 십팔 개 또는 탱크네. 둘 중 랜덤으로 걸린다는 얘기죠. 이 탱크 걸리면은 좋을 것 같은데, 뮤탈리스크가 만약 걸리면은 보라색님이랑, 아, 보라색님 좀 애매하네요. 자, 탱크. 자, 둘 다 탱크입니다. 탱크. 둘 다 탱크 걸렸고요. siege mode 안하고 그냥 달려오는 탱크들. 이게 좀 애매한데요. 자, 보라색님 잘못 덮친 것 같고, 이거 둘 다 망할 것 같은가? 자, psionic storm에 모든 거 걸었는데 주황색. 와, 기가 막히게 storm 들어가는데 퉁퉁포. 자, 리버의 scarab 얼마나 굳히는지 중요하고, 보라색은 망했습니다. 보라색 망, 망했어요. 아, 둘 다 망했네요. 이 탱크도 너무 세네요. 와, 친구들이랑 또 이렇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유즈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개인 넓은 언덕 막기라는 유즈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친구들과 막 하, 할만하네요. 네, 유즈맵을, 네, 목적어 빼면 안 되죠.